비가 내려요. 제한속도 60입니다. 20% 감속해야 돼요. 그럼 48로 가야 되죠. 근데 블박차가 좀 빠릅니다. 가겠습니다. 1차로 쭉 가고 있는데요. 오, 이런. 아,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로 들어오네요. 네. 여기서 좌회전차로 가려고 그러나 봐요. 빵. 저 차가 이때 빵. 몇 칸인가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한 30여 메타. 제한 속도는 60이었어요. 비가 와서 48로 갔어야 돼요. 근데 블박차가 한 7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68이 75 사이래요. 상대가 대각선으로 변경하면서 블박차가 진행하는데 방해해서 빵 했어요. 근데 계속 와요. 상대는 대각선 들어오면 내가 안 보이죠. 상대는 내 잘못 없어. 왜 이렇게 빨리 와서 날 들이받았어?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상대는 블박차가 48 이하로 왔어야 되는데 68 내지 75면은 20km 초반에 52대 중과실이야. 그러면서 자기는 잘못이 하나도 없다고 그럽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과속한 블박차가 더 잘못했습니까? 대각선 변경한 상대차가 더 잘못했습니까? 차로 변경은 한 칸 한 칸 해야 됩니다. 깜빡이 켜고 뒤에 보고 한 칸 가서 또 한 칸. 여러분들의 100%가 대각선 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. 블박차도 잘못했죠. 블박차도 제한속도 지키면서 제한속도 지켰으면은 좀 여유 있게 빵할 수 있죠. 그리고 여유 있게 브레이크 잡을 수 있어요. 저기서 차가 들어올 때, 예, 이렇게가 아니고 삐딱하네. 이때 미리 속도를 줄이면서 빵 하면은 사고 안 날 수도 있어요. 속도가 빨라서 사고 났습니다. 하지만 저렇게 대각선으로 들어오는 거 저건 매우 위험하죠. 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 블박차가 비 내린 날 감속하지 않고 오히려 60보다 더 빠르게 진행한 거, 그거 잘못했다. 그래서 블박차에게도 20, 30%, 저는 30% 쪽으로 생각합니다. 상대가 피해 차량을 주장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 블박차가 과속에 대해서는 벌점과 범칙금 부과되겠지만 그러나 경찰에서도 대각선으로 들어온 상대차를 가해 차량으로 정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